어쩌다 마주친.
<laughs> 남편 바보님, 남편님 옷 샀어요?
뭐야? <laughs> 게시물 봤구나?
<laughs> 옷 산 거 이쁘더라.
맘에 들어?
누가 산 건데 당연히 마음에 들지. 당신 옷 센스 좋잖아.
고마워.
요리 연습도 했나 봐?
<laughs> 자기 생일이잖아. 근데 역시 나는 요리는 아직 어려워.
아유, 마음만으로도 충분해. 그 마음이 얼마나 예뻐. 난 벌써 자기가 차려주는 생일상 받은 기분이라고.
뭐야? 아우. <laughs>
<laughs> 나란 놈은 정말 행운아야. 이렇게 최고의 여자가 내 와이프라니 막 자랑하고 싶어. 내가 밖에서 일 잘하는 것도 다 자기 덕분이야.
뭐, 나보다 자기가 더 고생이 많잖아.
나만 그러나? 자기는 일도 하고 살림도 하잖아.
어머, 알아주는 거야?
당연하지. 내가 사랑하는 내 와이프인데 남편인 내가 알아줘야지. 고마워.
나도 고마워. 야근에 출장 다니라 힘들 텐데 내색 안 하고 열심히 해줘서.
다 우리 미래를 위한 건데 힘들어도 꾹 참아야지. 아유, 사내 새끼가 징징거리면 되나?
그래도 우리 둘이 버니까 좀 낫다. 내가 번 건 적금하고 자기가 번 돈은 생활비 쓰고.
보고 싶다.
벌써? 아우, 오늘 출장 갔는데.
난 항상 자기가 보고 싶은걸? 빨리 일 끝내고 집에 가고 싶어.
그래도 일은 잘 마무리하고 와. 나는 일 대충 하는 거 별로야.
알았어. 자기 말대로 신속 정확하게 일할게.
중국집 배달해? <laughs> 신속 정확이 뭐야?
좀 그런가? <laughs> 아참, 헬스 다니는 건 괜찮아?
어? 어, 트레이너도 엄청 친절하고 실력 있는 것 같아.
그래? 그럼 나도 자기 헬스 끄는 데 다녀볼까?
나랑 같은 데를 다닌다고? 왜?
왜라니? 건강해야 돈을 더 잘 벌지. 그리고 같이 다니면 좋잖아.
아이, 그렇긴 하지. 근데 자기는 야근도 자주 하고 출장도 가는데 그거 돈 내고 얼마 못 가면 아깝지. 힘들게 버는데.
그런가?
그럼.
혹시 나랑 같이 다니는 게 싫어서 그런 건 아니지?
아, 내가? 아, 자기 그렇게 느꼈어? 어, 그러면 섭섭해.
<laughs> 아이, 그냥 해본 말이었어. 나 대신 자기가 내 몫까지 열심히 운동해.
그럴게.
아, 내 생일날 맞춰서 같이 밥 먹었으면 좋겠다. 아, 근데 일이 많아서. 아유.
생일은 내년에도 있고 내후년에도 있어. 언제든지 같이 보낼 수 있어. 꼭 생일이 아니어도 밥은 언제나 같이 먹을 수 있고.
그치? 고마워. 나 일하러 가야겠다. 잠깐 짬나서 메시지 한 거야.
일 잘해. 그럼 나중에 봐.
<laughs> 일이 생각보다 일찍 끝나서 다행이야. 생일 전날에 올라가면 아마 깜짝 놀라겠지? 반응이 궁금하다.
형준아, 나 손 떨려 미치겠다. 그러니까 작작 좀 처마셔. 너 그러다 골로 가. 지 와이프 끔찍이도 위하는 놈이 술이랑 절친 맺었냐? 그게 아니야. 그럼 뭔데? 나 인생 조진 것 같아. 뭔데? 사람 겁나게. 내가 지방에 출장을 갔거든. 근데 일 일찍 끝나서 아영이 놀래켜주려고 생일 전날에 갔지. 아, 너 내일 생일이지? 아영씨 놀랬겠네. 서프라이즈. 놀라긴 했지. 근데 집에 남자가 있었어. 뭐? 남자가? 빤스 바람에 아영이는 가운만 걸치고 침실에 둘이 끌어안고 있더라고. 와, 뭐냐. 너무 놀라서 울더라. 잘못한 건 아는 모양이네. 아, 근데 그 뒤 대사가 지려. 뭐라고 했는데? 놀라게 왜 연락도 없이 갑자기 왔냐고 오히려 개지랄을 하더라. 아영 씨가 그랬다고? 나 인생 조진 거 맞지? 아, 이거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. 나도 말이 안 나와. 그 새끼 나보더니 빤스런 하더라. 양심은 있네. 미친 새끼. 더 황당한 건 그 빤스런 한 놈 내가 아는 놈이야. 누군데? 와이프 다니는 그 헬스장 헬스 트레이너. 헬스 트레이너? 어떻게 나랑 자던 침대에서 뒹굴면서 그 짓거리를. 당사자가 아닌 나도 피가 거꾸로 솟는다. 아, 너 괜찮냐? 넌 내가 괜찮아 보이냐? 안 괜찮겠지. 그렇지. 아영 씨랑 얘기는 해봤어? 아직. 아까 너무 충격이라서 뭐라 말을 못했어. 아, 그냥 나왔거든. 변명이라도 들어봐. 뭐라 하는지. 그래야지. 아씨, 병신처럼 돈만 번다고. 아이씨. 몰랐잖아. 아, 너무 자책하지 마. 이건 아영 씨가 선 넘은 거야. 얘기하고 나서 말해줘. 어. 허, 다른 남자가 있었다고? 하하, 그렇단 말이지. 우리 얘기 좀 하자.
해.
나한테 사과는 못할지언정 변명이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?
다 봤으면서 뭘 얘기해?
SNS 그 활동들은 뭐야? 다 거짓말이었어? 남편 바보? 허, 날 사랑하기는 했니?
팔로워 수 늘리려면 뭔들 못해. 컨셉이었어. 촌스럽기는.
하하, 너 진짜.
그러니까 애초에 날 방치만 안 했어도 이런 일 없었잖아.
내가 널 방치했다고?
그럼 아니야? 야근에 출장에 집에 얼마나 붙어 있었어? 3년 내내 넌 내가 아닌 일하고 결혼했어.
그건 우리 대출금 갚아야 하니까 일을 많이 해서 그런 거잖아. 이해해주는 거 아니었어?
솔직히 말할까? 일만 하는 남편 필요 없어. 난 진짜 남자가 필요했어. 나를 설레게 해주고 날 여자처럼 느끼게 해주는 진짜 남자. 몸도 마음도 다 굶주려 있었다고. 그거 하나 못 채워주면서 지금 와서 뭐라고 할 자격 있어?
우리? 그딴 게 부부야? 넌 그냥 ATM이었을 뿐이야.
아, 내가 일부러 그랬어? 그러고 싶어서 그랬냐고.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?
이제 와서 그렇게 말하면 뭐가 달라져? 너 고생한 거 알아달라는 거야?
지금까지 나한테 보여준 모습은 다 거짓말이었어?
사실 처음부터는 아니었어. 하다 보니 그렇게 된 거지.
몸과 마음이 외롭다고 다 너처럼 바람피지는 않아. 다른 남자랑 침대에서 뒹굴지 않는다고.
그래서 어쩌라고?
아, 넌 나에 대한 조금의 미안함도 없구나.
뭐가 미안해? 네가 나 이렇게 만들어놓고 누굴 탓해? 다 네 탓이야.
전부 내 탓이라고?
됐고, 어차피 이렇게 알게 된 마당에 우리 깔끔하게 정리하자.
정리라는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니?
다 까발려졌는데 어떻게 우리가 부부로 있을 수 있겠어? 정리해야지.
참 쉽다.
어려울 것도 없어.
생각할 시간 좀 갖자. 지금은 충격이 너무 커서 뭐라 말도 못하겠다.
그래라.
나 말고 다른 남자가 있었어?
아, 형주 씨도 알았어? 그 인간이 얘기했구나? 하긴 둘이 10년지기 친구니까.
어떻게 나 말고 그 헬스 트레이너랑 놀아날 수가 있어?
바보 아니야? 나랑 뭐 되는 줄 알았어? 몇 번 자고 놀았다고? 우리 아무것도 아니야. 우리 파트너야. 아무것도 아니라고.
그래도 그렇지. 그래도 우리 1년이야. 난 친구 배신 때리고 너랑 그랬다고.
누가 뭐래? 네 선택이었어. 내 탓으로 돌리지 마.
저기 아직은 나랑 그런 거 모르지?
아직은. 나중에 알게 될 수도 있겠지. 그 성격이 가만히 있겠어? 용서하고 다 받아들이고 살 인간은 아니야. 뭐 10년지기 친구니까 나보다 더 잘 알겠네.
아씨, 술이 웬 수야.
이제 와서 술 타령이야? 앞으로 어떻게 할지 나 생각해. 바보같이 들키지나 말고.
너나 잘해.
허, 그럴게. 정말 고맙다. 이 개새끼야.
뭐? 개새끼? 야, 신하영! 아이씨, 어쩌지? 이실직고에 납자고 엎드려? 아이씨, 어쩌냐, 씨. 나야.
빨리 연락한다.
네 말대로 우리 정리하자.
그래, 정리하자니까. 협의를 깔끔하게 하자. 줄 건 주고 나눌 건 나누고.
뭘 줘?
뭔 소리야. 당연히 나눠야지.
나눌 게 뭐가 있는데?
왜 그래? 3년 결혼 생활했는데 나눌 게 왜 없어?
네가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?
그럼 나보고 손가락이나 빨라고?
우리 결혼 생활의 파탄자는 너야, 너라고!
아, 같은 말 반복하게 하네? 남편 구실도 못한 네가 문제지. 그게 왜 내 탓이야?
사람은 말이야, 잘못을 했으면 사과라는 거래. 근데 넌 사람도 아닌가 봐.
말 다 했어? 내가 사람이 아니면 뭔데?
그건 네가 더 잘 알겠지. 그리고 협의 이혼? 안 해. 소송할 거야. 그렇게 알아.
뭐? 소송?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
그러는 너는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?
그동안 내가 번 돈으로 다른 남자들과 희희낙락 선물 사주고 대단해, 대단하다고.
나한테 줬으면 그만이지. 내가 어디에 쓰든 뭘 쓰든 뭔 상관이야?
좋아. 그 태도 쭉 유지해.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. 곧 연락할 거야, 변호사가. 아, 그리고 다른 선물도 있어. 기대해.
선물? 그게 뭔데? 아, 지금 선물이 문제야. 소송하면 100% 패소잖아. 야, 미친놈아. 3년 산 아내한테 이게 할 짓이야? 이 인정머리 없는 놈아. 빨리 소송 취하해. 아이씨, 망했다. 나도 뭐라도 해야 되나? 아이씨, 형준 씨한테 말려달라고 해야겠어.
나다, 너 어떻게 하기로 했어? 하도 연락이 없어서 궁금해서 연락했어. 이혼 소송하기로 했어. 그래? 아, 근데 그거 오래 걸린다고 하던데. 오래 걸려도 할 건 해야지. 오래 질질 끌고 그러기보단 정신적으로 힘들지 않게 협의로 하는 게 딱 깔끔하지 않아? 아, 나는 네가 걱정돼서 그래. 그리고 상간자 소송도 같이 하려고. 아, 헬스 트레이너? 아, 그럼 그 새끼는 해야지. 그것도 하고 너도 하고. 나? 나를 왜? 야, 이 개새끼야! 아, 네가 화나고 심란한 건 알겠는데 나한테 화풀이하는 건 아니지 않아? 어떻게 네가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? 10년지기 내 친구가 내 와이프랑 1년씩이나. 어떻게? 내가 모를 줄 알았어? 소송 준비하면서 알았어. 와이프 배신도 배신이지만 너까지 그럴 줄 몰랐다. 미안. 나도 이러려고 한 게 아닌데 그놈의 술이. 내가 처음에 와이프 얘기할 때 날 얼마나 우습게 봤을까? 근데 네가 막 오해하고 그러는 사이 아니야. 우리는? 이 개새끼! 아니 그러니까 아영 씨랑 나는 깊은 심각한 관계는 아니고 그냥 파트너. 파트너? 그러니까 나만 그런 줄 알았는데 그 헬스 트레이너 놈이랑 그럴 줄은 나도 몰랐지. 나도 배신당했어. 엄밀히 따지면 나도 피해자? 하? 지금 그게 내 앞에서 할 소리야? 그치. 아니지. 10년지기 우정 개나 줘버려. 너도 아영이도 다 끝낼 각오해. 내 눈앞에서 꺼져. 와, 진정해. 닥쳐. 미안하게 생각해. 그렇지만 돈도 좋지만 아영 씨가 많이 외롭고 힘들어했어. 아, 네가 좀만 더 신경 쓰지 그랬어. 아, 그럼 내가 그렇게까지는 갈 필요가. 너 그냥 닥쳐. 한마디도 하지 마. 아니, 나는 그냥 그렇다고. 그냥 아닥해. 너 한 대 갈기고 싶은 거 내 손이 아까워서 참는 중이니까. 알았어. 저기 상간자 소송은 진행할 거지? 네가 상관할 바는 아니지. 내 와이프랑 놀아난 주제 베프라는 새끼가. 아, 맞긴 한데 표현 좀 달리하면 안 될까? 파트너라는 말이 좀 낫잖아. 어감도 좀 낫고. 너도 그냥 죽어! 친구야, 친구야. 저기 소송은 제발 취하해줘. 내가 잘못했어. 죽을 죄를 졌어. 제발.
그이한테 말해봤어? 빨리 말해봐. 답답해 죽겠어.
너 그냥 죽어. 나도 죽고.
뭐야, 안 된 거야? 10년지기 베프라면서 그것도 해결 못해?
아, 너 같으면 하겠냐고 이 병신아. 우정이고 나발이고 너나 나나 좆됐어.
뭐라고? 잠깐만. 아, 이게 뭐야?
뭐?
어떡해. 가족들이 다 알았어. 아우, 지금 내 폰 불나. 회사 게시판에도 익명으로 제보했나 봐. 나 망했어. 회사에 어떻게 얼굴 들고 다녀. 나라는 거 다 알 텐데.
진짜야? 아, 진짜냐고.
그럼 이 상황에 뻥치겠어? 그럼 이게 선물이라는 거야 지금? 아이씨, 소중의 선물에. 아우, 나 어떡해.
아이씨, 너랑 나랑 아무것도 아니고 파트너일 뿐인데.
그래서 뭐 아무것도 아니라고?
야, 너도 그랬잖아. 아무것도 아니라고. 이게 다 너 때문이야. 외롭다고 막 꼬셨잖아.
누가 너무 오래? 네가 네 거 관리 못한 걸 내 탓으로 해?
그러니까 아, 이게 다 그 새끼 때문이야. 왜 돈만 벌어서 지 와이프 방치하고 이 상황까지 오게 만드냐고.
내 말이 그거라니까.
어이씨, 어이씨, 아이씨, 아, 나도 난리야. 가족들이 다 알았어. 회사 게시판, 나도 마찬가지네. 상간자 소송에, 아이씨, 돌겠다. 아이씨,
어떡해. 이제 어떡하냐고.
아이씨, 내가 어떻게 알아. 아, 앞으로 각자 살 길을 찾자고.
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어?
우리가 뭐라도 돼? 네 말대로 파트너일 뿐인데. 그리고 더 이상 나한테 묻지 마. 아, 내 코가 석자야. 망했다고. 업계 소문 퍼지면 나는 끝이라고.
그럼 나는!
아, 네 알아서 해. 아, 나 바빠.
아, 뭐냐? 저놈이나 이놈이나 하나같이 바쁘다면 다야? 아, 이제 어떡하지? 나 완전 인생 조진 거 맞지? 아, 젠장. 나 망했어. 어떡해.